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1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절대 지금이라도 손절해야지 하고 파시면 안 됩니다. 매도가 완료되는 순간 손실이 확정되는 거예요. 손절을 하더라도 철저하게 계산 아래 비중 손절을 하시면서 그 금액으로 추매 지점을 잡고 평단을 맞춰가거나 조정 끝, 즉 바닥 지점에서 재진입을 해야 손실이 없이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결국 당장 주말 전에 나올 해외발, 특히 지금은 중국이랑 홍콩이 가장 중요하죠. 해외발 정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공시로 발표되는 건 그 전에 선반영이 있을 거고, 세력이나 기관들이 매집에 들어가는 뉴스들 여러분이 보시면 악재로 보이시겠지만 그들은 그걸 노리고 매집 구간에 뉴스를 띄우죠. 결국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땐 무엇보다도 정보가 중요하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본격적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제 수익 인증 짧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66%, 71%, 80%, 120% 이렇게 수익 챙기는 거 얼마나 걸렸을까요? 다 반나절, 길어봤자 이틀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운이 좋아서 이런 수익을 챙기신 게 아니고 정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신 겁니다. 여기 보시면 급등이 나오는 종목과 매수 지점, 상승 이유와 익절 타이밍, 손절가까지 제가 이렇게 세세하게 정리한 정보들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고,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이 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 30%짜리 급등주는 정말 매일 나옵니다. 지금 연락 주시면 당장 오늘 혹은 내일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니까요. 함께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자료 조사하고 또 정리하면서 저 또한 계속 공부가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제 정보로 수익이 나시면 이렇게 인증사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저는 거기서 오는 뿌듯함이 굉장히 큰 사람이라 그걸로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SEC 소송 관련해서 속 시원한 뉴스가 하나 나와줬죠. 게리 겐슬러가 이더리움이 증권이냐는 질문에 한마디 대답도 못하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는데요. 사실 현재 상황에서 이제 백악관까지 손절 각도를 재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게리 겐슬러 또한 스스로 많은 생각에 빠지게 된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동안 충성을 다했지만 백악관 사실 암호화폐 산업 아예 버리고 가지 못하는데요. 나스닥 기술주들도 비트코인 보유량 높은 기업들이 많고 알트코인들, 특히 각 산업에 관련된 종목들 기업 자산운용팀에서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제 코인 시장이 예전에 나스닥 뒤만 쫓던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런데 백악관에서 이걸 아예 저버리고 간다? 말도 안 되죠. 지금 중국의 러시아와 사우디 페트로 달러까지 가세를 한 상황 속에서 중국은 홍콩 시장 벌써 밑작업이 들어갔다는 소식 제가 홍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그러고 나서 바로 홍콩 수혜주들의 상승이 나왔었죠. 당연히 제 정보를 미리 받으신 분들이 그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또 아비트럼, 홍콩 제가 11일부터 13일에 있었고 11일에 실시간으로 아비트럼 정보 홍콩 현지에서 공유해드리면서 수익이 났었는데요. 이처럼 현재 상황은 과거 사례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기술적 분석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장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기관과 세력들의 뉴스 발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거래소에 기소했던 게리 겐슬러가 과거에 그레이트 테크놀로지라고 극찬했던 게 바로 알고랜드입니다. 지금 게리 겐슬러가 손바닥 뒤집기 마냥 말을 쉽게 바꾸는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지금 게리 겐슬러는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에요. 덕분에 오히려 알고랜드는 리플의 수혜주가 됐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빨 빠진 호랑이라도 단기 조정은 나올 수 있겠죠. 제가 이 알고랜드 그리고 지금 파란불이 뜨고 있는 종목들 단기 조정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단기 조정 후에 저점 매수로 진입 혹은 추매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럼 시드 2배 되는 거 정말 순식간이에요. 악재가 해소되면 뭐죠? 기회입니다. 폭등 전에 매집하실 분들, 또 폭등 후에 매도 시기가 궁금하신 분들 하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런데 혹시 지금 돈이 없어서 투자를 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분들 제가 공짜로 200만 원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인 airdrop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코인판에 오래 있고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airdrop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는 종목을 사고 파는 거래행위 외에도 거래소의 체험금 증정이나 코인 airdrop 같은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 airdrop 참가를 통해서 1년 안에 0원에서 3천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신규 상장한 코인이나 마케팅이 필요한 코인들이 재단 발행량의 일부를 마케팅비로 지급하는 방법인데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한 달에 평균 3번에서 4번 이벤트를 하고 저희 카톡방 회원분들은 지난달에도 총 3번 참여하셔서 약 200만 원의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 이 airdrop의 유일한 단점이 약간은 귀찮다는 건데요. 그래도 5분, 길어야 10분이니까 이 짧은 시간만 투자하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참여해서 200만 원 받아가시고요. 안 받으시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그런데 airdrop이 원래 참여한다고 다 100% 당첨되는 건 아니고요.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저만의 꿀팁이라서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당첨률 100%로 airdrop 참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airdrop이 궁금하다, 나도 공짜로 200만 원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도 총 5개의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거는 하루밖에 안 남았으니까 하단 연락처로 숫자 1 남겨서 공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